당연히 황영웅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스타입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완벽하고 그 뒤에 숨겨진 열정과 노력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그래서 들려온 콘서트 이야기에 대한 반응은 물론 폭발적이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와 댄스를 넘어 섬세한 이야기와 감동까지 담아낸 완전한 황영웅 월드였습니다. 그러나 콘서트가 끝나고 소식을 들은 이들은 더욱 놀랐죠. 황영웅이 고급차를 타고 무대를 떠난 이후, 그리고 그 차가 삼성그룹 이부진 상속녀의 것이라는 이야기까지 있는 팬들에게 큰 의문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문이라도 그 정도로 화제가 되는 건 황영웅의 명성과 사람들이 그에게 대하는 무한한 관심 때문입니다. 황영웅이 거절했다는 집 선물 이야기는 그의 인격과 원칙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그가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죠. 그의 순수함과 겸손함 그리고 자신을 믿는 강한 의지. 소문에 대한 공식 발표도 정말 세련되게 처리했습니다. 황영웅은 자신과 이부진이 저녁을 먹으러 간 것이며 집 선물은 그저 소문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더욱이 그의 사생활에 대한 존중과 은밀함을 알림으로써 팬들은 그를 더욱 높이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화제와 소문을 뛰어넘는 황영웅만의 무대와 음악 그리고 그의 순수한 인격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무대로 말하고 우리는 그 말을 믿습니다. 그의 재능과 인격은 이미 그를 대중의 사랑을 받게 만든 가장 큰 무기입니다. 이런 황영웅을 보면서 와, 이 사람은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끼는 건 저뿐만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뜨거운 열정과 노력으로 더욱 빛나는 무대를 만들어 줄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황영웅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해줘. 더 큰 성취를 위해 화이팅!